믿을만 부동산 찾을 땐
한방 고규필수앱 한방.
안녕하십니까. 경산 행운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경산시 용성면에 위치한 이렇게 시골마을 뒷자락 산 아래 토지가 매물로 접수되어서 현장에 임장 왔습니다. 자, 여기 지금 이곳에 공기가 굉장히 차갑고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자, 사방이 이렇게 보시다시피 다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조용하기도 하고 또 공기도 맑고 깨끗합니다. 자, 여기 지금 앞에 요 포장, 도로 요 포장이 되어 있는데, 자, 요 앞에 지금 제가 걸어온 요 앞에 부분까지는 도로가 있고, 요 일부분은 지금 현재 정식 도로는 아닙니다만은 현재 포장이 된 현황 도로상 포장이 된 이렇게 도로가 존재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천천히 오늘 주인공 요 토지 안쪽으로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들어가기 전에 요 지금 좌측편에 보시면 요 구거가 있는데 요 여름철 요 비가 많이 오면은 요 물도 흘러내리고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주인공 토지입니다. 예, 요 토지 앞까지 이렇게 포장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이 요 지금 고도 편차가 있어 가지고 차량이 내려가면은 쉽게 올라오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앞부분까지는 차량이 진입이 충분히 진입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지금 이곳에는 이렇게 대추나무가 이렇게 식재되어 있고, 또 요 울타리 쪽으로는 이렇게 감나무, 반시 감나무가 이렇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 두 필지입니다. 자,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보전관리지역이고, 첫째 한 필지는 694제곱미터 209.9평이고, 그러니까 약 210평 되겠죠. 예, 그리고 한 필지는 241제곱미터 72.9평, 두 필지 합이 935제곱미터 282.8평, 그러니까 약 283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령이 한 50년 됐다고 합니다. 예, 이건 그루수는 정확하게 제가 모르겠는데 좀 제법 많습니다. 그리고 그 주변으로는 지금 감나무 반시가 이렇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은 용성면 차량으로 한 5분 정도 시간이 걸릴 것 같고, 그리고 왕복 2차로 도로부터는 차량으로 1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있습니다. 자, 이곳에 텃밭 하셔도 좋고 놀이터 하셔도 좋고, 또 아니면 자연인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꼭 자연인이 깊은 산 속에 들어가야만이 자연인이 아니고 온 사방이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고 또 조용하고 공기 좋은 곳이면은 뭐 자연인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 토지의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지금 이쪽 부분이 남향입니다. 남향이고, 예, 이쪽이 동향입니다. 지금 겨울철이지만은 지금 남쪽 부분에 산이 있어 가지고 지금 햇빛이 일부분 살짝 이렇게 덜 들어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계절을 감안할 때 여름철이면은 햇빛이 하루 종일 온종일 잘 일조권이 좋은 그런 토지인 것 같습니다. 지금 토질도 밭 관리를 잘 하셨는지 굉장히 좋습니다.
예, 요즘 대추는 고소득 이렇게 작물입니다. 그 농사 취미 있으시다면은 대추 농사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따로 설명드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토지는 두 필지 283평이라고 했는데 지금 조금 더 토지를 이용하고 계십니다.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까지가 지금 지주분 소유 토지고, 지금 여기서 이 앞부분, 지금 요 보이신 화면에 보이신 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지금 현재 제가 나중에 자세한 설명은 드리겠지만은 요거는 일단 무상으로 지금 사용하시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추가적으로 나중에 문의 오시면은 제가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지금 아래쪽에 지금 보이시는 저것이 지금 저수지입니다. 저수지. 예, 뭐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서 뭐 낚시 하셔도 좋겠고, 뭐 저수지가 바로 가까이 인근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 저수지 이렇게 팔을 뻗으면은 닿을 만한 거리에 저수지가 있습니다. 예, 이곳이 저수지입니다. 뭐 제가 여기 와서 느낀 바로는 좀 조용하고 또 그리고 아늑하고 공기가 좋고 주말 농장이나 텃밭 한번 꾸며 보시는 거 저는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차량 통행이 이 토지 앞까지 된다는 거, 그리고 저 포장은 개인이 한 포장이 아니고 아마 여기 행정당국에서 이렇게 포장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로로 사용을 하셔도 무방할 것 같고, 만약 이 토지에 다른 용도로 생각이 있으시면은 아마 저 앞부분에 저거 일부분입니다. 저 앞에까지는 도로가 있고 그 일부분에 도로가 약간 없는데, 아직까지 대추가 이렇게 조금 달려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산이고 하다 보니까 제가 올라오면서 보니까 요 토지 근처에 지금 평장 묘가 최근에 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수지도 있고.
이 토지 굉장히 지금 산세 한번 보십시오. 이제 사방이 빽 둘러서 이렇게 산입니다. 산. 뭐 제가 좋다는 표현 따로 드릴 수는 없지만은 오늘같이 이렇게 하늘이 푸르고 여기는 지금 바람이 그렇게 그다지 많이 불지는 않습니다. 살짝 불기는 불지만 많이 불지는 않습니다. 여기가 조금 옆산으로 인해서 보호가 되는지 지금 바람이 많이 불지는 않는 그런 곳입니다. 자, 제가 오늘 경산시 용성면에 위치한 이렇게 토지 두 필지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 보존관리지역이고 두 필지 합이 935제곱미터, 약 283평입니다. 지금 이곳에는 대추나무와 그리고 울타리 쪽으로는 감나무 반시가 이렇게 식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제일 궁금하시는 매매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금액은 4,500만원입니다. 다시 한번 더 매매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 4,500만원입니다. 이 토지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행운부동산 김소장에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번에는 더 좋은 매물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저는 경산 행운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